안녕하세요. 원예사랑 이문원입니다. 지금은 이제 되게 봄에 하는 삽목, 그러니까 전년도에 자란 거라든지 또 묵은 가지를 이제 삽목을 하는 건데, 개나리가 지금 좀 제가 조금 일찍 꽂아가지고, 이건 일찍 꽂아가지고 벌써 꽃이 나왔잖아요. 꽃이 나와. 그러니까 일찍 꽂아서 따뜻해 주니까 벌써 꽃이 나오면서, 이게 꽂아 놓으면은, 이렇게 꽂아 놓으면은 내년에 가서 물론 조금 큰 비로 옮겨야 되겠죠. 자, 이거는 이제 작년에 잘라 꽂은 거거든요. 근데 이거 이제 밖에 놨더니 조금 꽃이 좀 늦게 나오는데, 이게. 그럼 이걸 개나리를 여러 개 잘라 꽂으면은, 꽂아서 따뜻한 실내에다 놓으면은 꽃이 이렇게 펴요. 언제? 2월달쯤에서. 물론 개나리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잘라서 오아시스에 꽂는 방법, 1월달에 잘라 꽂으면은 한 20일 후에는 꽃이 핀다. 아마 그건 나중에 또 기회 되면은 제가 설명할 거고, 굉장히 재밌는 게, 개나리는 그냥 뭐 잘라 꽂기만 하면 뿌리가 내리는 게, 그 다음에 노지에서 만약에 개나리 울타리를 하고 싶다. 그럼 지금 조금 뭐 지금부터 한 꽃 필 때까지 꽃 펴도 상관없어. 이렇게 꽃 핀 거 삽목해도 상관없다. 그래서 제가 이제 개나리 지역에 따라서 꽃이 빨리 핀 게 있고 좀 늦게 핀 게 있더라고요. 그럼 꽃 폈을 당시에도 상관이 없어. 삽목하는 거는. 그 개나리는 어떻게 대개 보면은 전년도 가지에 꽃눈이 형성돼 가지고 꽃이 피거든요. 그 개나리 삽목할 때는 대개 목본류는, 목본 이렇게 나무 같은 경우는 대개 얘들 볼펜 하나 정도 길이를 자르셔가지고, 여기 보면은 이제 밑에 이제 자르고, 그 다음에 자를 때는 요 눈에서 한 1cm 정도 떨어져 가지고 이렇게 1cm 떨어져서, 만약에 많이 하고 싶다 그럼 마디마다 자를 수 있어요. 근데 이건 너무 얌치 같으니까 대개 볼펜이나 한 뼘 정도로 잘라 가지고 삽목을 한다. 이렇게 벌써 개수가 몇 개 나오는 거예요. 여러 개 나오잖아요. 근데 꽃이 핀다. 꽃 펴도 상관없다. 그 다음 꽃 펴 있을 때도, 지금은 이제 꽃몽울이지만 꽃 펴 있을 때도 상관없고, 그 다음에 언제가 나쁘냐면 꽃 피고 난 다음에 새 쌍이 나올 거예요. 새 쌍이. 그때는 안 돼요. 그럼 그때는 새 쌍이 나와서 금전에 개나리가 한 1m 내지 1.2m, 2m 정도 길게 자랄 거예요. 그럼 그걸 그때 가서 삽목을 해도 되고. 그러니까 대개 이제 목본인 경우에 제가 이제 개나리 했는데, 개나리 말고 그 다음에 뭘 제가 구해왔냐면은, 한동안 지금 이게 굉장히 유행하더라고요. 수양버드나무, 삼색 수양버드나무. 이거 제가 이제 오늘 찍으려고 며칠 담궈놨더니 벌써 싹이 나왔네요. 삼색 수양버드나무 해가지고 쫙 늘어지면서 하얗게 나오다가 나중에 색깔이 이제 변하잖아요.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버드나무 계통은 삽목이 굉장히 잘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개나리랑 똑같이 어떻게 10cm나 이 정도 잘라가지고 뭐 이거 하나만 얼마 굉장히 많이 자를 수 있는 거잖아요. 이거 합수 언제? 지금이요, 지금. 구할 수 있으면 지금 잘라서 꽂아라. 그 다음에 이제 화목류 중에 무궁화가 굉장히 재밌는 거라고 아마 여러분들 제 유튜브에 보시면은 무궁화에 대해서 여러 번 제가 강조를 했어요. 우리나라 꽃인 것도 있지만 이게 이제 다 이거 어떻게 낙엽 화목류잖아. 낙엽 화목류잖아. 꽃이 피는 나무다. 이게 다, 자, 이게 무궁화인데, 무궁화는 금년에 이렇게 쭉 나오면서 금년에 삽목하면 그해 꽃이 펴요. 꽃눈이 나와가지고 형성이 돼서 꽃눈이. 개나리는 전년도에 꽃눈이 형성됐지만 개나리를 자, 무궁화는 보시면은 우리나라에 나와 있는 게 한 100여 품종 되는데 하얀 것도 있고 하얀 거에 겹도 있고 그다음에 복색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들 금년에 무궁화를 유심히 보시고 나서 아, 난 이게 좋다. 난 이걸 하겠다. 가지 한 가지 품종으로만 삽목해서 할 수도 있고 한 화분에 두 가지 품종, 뭐 하얀 거에 겹, 그 다음에 하얀 거에 그 안에 이제 약간 붉은색이 있다. 그럼 개나리를 화분 재배도 굉장히 재밌어요. 왜? 그해 해도 그해 꽃이 피고, 그래서 화분에다가 한 오래는 하시지 말고 한 2, 3년 정도 분을 좀 큰 분에 옮겨 심어가지고 꽃을 보면은 굉장히 재밌다. 무궁화가. 근데 무궁화가 이제 꽃 하나는 수명이 오래 가지 않지만 피고 또 지면서 옆에 또 나오고 또 나오고. 그러니까 개나리나 이거나 삽목하는 거는 이제 쥐떡나무도 그렇고 눈 위에 이렇게 잘라가지고 삽목을 한다. 그러니까 하나만 하시지 말고 요거는 하얀 색깔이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요거는 약간 복색이다. 또 하나 잘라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뿌리가 내리기 위해서 조그만 분에 했고, 그 다음에 이게 여기서 쭉 자랄 거예요. 굉장히 쭉 나올 거예요. 그럼 여름이나 이때 큰 분에 옮겼다가 내년에 꽃을 화분에서 보면 굉장히 재밌어요.